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시월 마지막 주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데이라 해서 한국에도 미국의 영향을 받아 어린 아이들이 이제 해가 질 무렵에 온 동네를 휩쓸며 캔디를 얻어먹기 위하여 이날의 그 뜻도 의미도 모르고 이런 일에 참여하는 경향이 있어서 오늘은 할로윈 축제를 거부하자, Let's Reject Halloween Festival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신명기 십이 장 삼십, 삼십일 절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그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나니라 했습니다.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미국의 전역에서 매년 시월 삼십일일이 되면 마귀의 축제로 지키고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추수감사절이 오고 또 얼마 후 크리스마스도 찾아오는데 왜 기독교 국가인 미국에서 할로윈 데이를 시끄럽게 지키는가? 이 날은 마귀들의 축제일입니다. 고대로부터 할로윈 데이는 유령과 도깨비, 마녀들을 위한 축제로 지켜왔습니다. 우리들은 아무 뜻도 모르고 자녀들과 함께 등달아 마귀 복장을 하고 장난치며 지내지만 분명히 이 행사는 종교의식으로 치루어 오던 하나의 마귀 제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자녀를 마귀의 자녀로 혹은 마귀의 제물로 바쳐지는 그런 비극을 막기 위하여서 할로윈 데이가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고 절대적으로 참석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할로윈 축제의 기원은 태양신을 섬기던 켈트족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할로윈은 기원전 오백 년경에 태양신을 섬기던 아일랜드의 고대 켈트족이 마귀를 두려워하여 만들어낸 축제로 Hallows Eve라는 이름으로 시작이 되어 왔다고 합니다. 켈트족은 시월 삼십일일 밤에 여름이 끝난다고 믿었으며 이날 밤에 불을 끄고 집안을 차갑게 만들어서 영혼이 육체에서 이탈되는 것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이들은 드루이드교 사제들이 마을 바깥에 마련한 대형 모닥불에 모여 앉아서 태양신에게 지난 여름의 추수를 감사하고 나쁜 혼들을 쫓아내는 예식을 드렸습니다. 켈트족은 사람이 죽은 후에 그 영혼이 곧장 내세로 가지 않고 일 년간 다른 사람이나 동물의 몸속에 머무르다가 내세로 떠난다고 믿었는데 바로 시월 삼십일일이 앞으로 일 년간 머물 사람을 선택하는 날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혼이 침범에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하여 켈트족들은 주술적으로 악마나 마녀 같은 옷차림을 하거나 혹은 마귀의 힘을 빌어 액운을 막아내려고 집 안팎에서 행진하며 소란을 떨었습니다. 할로윈 축제는 산채로 불에 태워 죽이는 예식을 합니다. 이날 축제가 절정에 다다르면 마을 밖에 있는 모닥불을 향해 모여든 사람들 중에 용모나 태도로 보아 이미 악령 들린 것처럼 보이는 사람 중에 하나를 뽑아 그날 축제의 모닥불에 제물로 태워 죽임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보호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삼 절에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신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이 아하스 왕이 행했던 비신앙적인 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훗날 로마인들이 켈트족의 할로윈 풍습을 받아들였으나 사람을 태워 죽이는 것을 금지시키고 그 대신 인형을 사용했습니다. 천팔백사십 년대 아일랜드의 흉년이 들게 되자 아일랜드인들이 대거 미국으로 이민길에 올라 그들이 지켜오던 마귀 풍습을 미국에서 유행시켰습니다. 미국 땅 뉴잉글랜드 지방에 정착하여 농사를 지으며 살던 이들이 마귀의 풍습을 기억하고 주변에 풍부했던 펌킨, 이 호박을 이용하여 할로윈 축제의 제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아일랜드 사람들은 할로윈 축제 때 순무, 무속을 파내고 귀신 얼굴을 만들어 그 안에 촛불을 넣어서 잭 오랜턴을 만들었는데 신대륙에는 순무가 귀하여 대신 펌킨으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동심의 축제이보다 성경이 절대 금하는 축제입니다. 할로윈 밤에 어린이들은 마귀 복장을 하고 이 집 저 집 문을 두드리며 장난쳐 주길 원하는가 아니면 먹을 것을 줄 것인가 라고 외치는 trick or treat 풍습은 어린이들에게 교육적인 의미보다 마귀에게 영혼을 팔리우는 가련한 모습을 상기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주술, 태양신 숭배, 달과 별, 귀신 숭배, 마귀 의식에 참여하는 자는 가장 엄한 징벌이 내려졌음을 기억합시다. 우리 모두 할로윈 축제를 거절합시다. 제밥인 캔디도 준비하지 맙시다. 기독교인 여러분, 또 특별히 중생한 여러분, 할로윈 데이의 단 하루지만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자녀를 마귀 자식으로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이날의 모든 것을 거절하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에게 바르게 가르쳐 이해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각 교회는 어린이들이 이런 행사에 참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할렐루야 날로 만들어 교회에서 간단한 행사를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런 마귀를 기쁘게 하는 행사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 성도들의 자녀들이 행렬에 동참하여 이곳저곳 이 집 저 집을 문 밖을 서성거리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 부모님들의 교육 부재에서 일어난 일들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어린아이들을 앉혀놓고 분명히 보여주어야 할 것이고 듣게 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클라이맥스의 그날에 귀신에 홀린 사람 한 사람을 불태워 죽이는 이런 행사를 잘 알고 거절하는 신앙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는 불신앙자들이 그 마음에 종교성은 있는데 성령을 받지 못하여 무엇인가를 섬겨야 하겠는데 마귀를 섬기는 날로 만들어서 이 사람 저 사람을 회집하여 떼를 이루어 다니는 날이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이 할로윈 축제를 다 제거해 주시고 우리 한국에서 그날의 기원도 알지 못하고 그저 형식적으로 과자를 얻어먹고 싶은 마음으로 따라다니는 주일학교 학생들이 많습니다. 이 날을 잘 교육해서 사랑하는 친구들을 설득하고 이런 행사를 우리가 사는 동네에서는 행하지 못하도록 앞장서는 구원받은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